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봅니다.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귀가 가려져서 자기 사욕을 따라 스승을 많이 두고. 아멘. 오늘 영적인 것을 하려니까 막 마귀가 막 가리는 것 같아. 막. 여러분한테 영적인 전쟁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더니 마귀가 막 역사하는 게 느껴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일어나서 어떤 한 목사님이 연합집회에서 세미나를 지도자들을 놓고 하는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 제목이 뭐냐면 귀신 축사, 아, 축사 마귀를 내쫓으라는 거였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말씀에 대한 왜 이 시대에는 말씀을 그토록 귀신 사, 귀신을 쫓는 사역을 안 하는가, 당연히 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 속에서 찾아내면서 이 시대에 왜 그것을 안 하는가, 교회는 이렇게 사역을, 말씀 사역을 하다가 안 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들에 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 축사 사역을. 또한 이것이 막 이렇게 막 축사를 하다 보면 막 사람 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막 이게 엉망진창 망신창이 되잖아요. 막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이게 맞지 않고 꼭 X시대, 엑시스터에 나오는 것만 같다 이렇게 하고 이런 걸 거부하고 또 마귀가 그 마음을 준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하시는 얘기가 우리는 그래도 해야 한다. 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뭐라 했느냐. 너네는 온 지상 명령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온 천하에 다니며 너희는 복음을 전파하라. 그런데 그 복음을 전파하는데 또한 뭐죠? 네가 내가 가리킨 모든 것을 전해서 그들에게 행하도록 하라. 이것이 지상 명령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지상 명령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에 사건이 나오고 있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십 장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얘기하면서 이분이 말씀으로 다니 입증을 시키기로 했어요. 첫째, 마태복음 팔 장, 에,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내보내매 모든 나가서 너희는 천국 복음을 전하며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환 자를 깨끗이 하며 귀신을 쫓으라고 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상 명령이고 제자들이 지상 사역인데 이걸 안 하면 되겠느냐. 두 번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는 표적이 나타난다는데 귀신을 쫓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과 독을 마셔도 뱀, 해함을 받지 않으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고 했지 않느냐. 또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에, 너희는 모든 너희가 마귀를 해할 수 있는 권세를 주었으니 뱀과 전갈을 밟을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었다고 하며 귀신을 쫓고 칠십 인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성경은 수없이 귀신을 쫓으라니까 더 우리는 해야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영적인 치육 축사 사역을 하라고 하기는 하는데 조금 깊이 더 제가 이제 보니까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걸 이렇게 제가 느꼈습니다. 첫째, 그분이 전문적인 축사를 하시는 것 같은 아니에요. 그냥 조금 몇 번만 해봤지. 예, 그런데 내 안에 얼마나 내 안에 악이 있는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인격적인 사람입니까? 다 신사숙녀인데 당신 안에 귀신이 있다면 싸움할 일이지. 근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뭐라 하면 너희는 너희 옛사람은 허물로 다 죽었다. 너희는 너희 육신대로 욕망대로 너희가 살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았다. 이 뜻이 뭔지 아십니까? 마귀로 꽉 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죠? 바울 사도 같은 훌륭한 분이 로마서 칠 장에 내 안에 악이 있도다. 내가 하나님 법을 원하는데 내 맘대로 하나님 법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죄한테 사로잡혀 가는도다. 여기 여기 계신 분들 내 안에 막 시기, 질투, 성, 막 분냄, 욕심 이런 것이 때로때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내 안에 있는 게 느껴집니까? 안 느껴집니까? 그게 다 뭐야? 바울이 그게 귀신이라 하잖아. 마귀, 사, 마귀한테 내가 사로잡혀가고 있다 하잖아. 이걸 갖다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 너희 안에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싸우느니라. 육체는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이게 여기에 최소한 오신 분들 정도가 돼야 이 영적 전쟁이 일어나지요. 예. 왜냐하면 일반 검은, 검은 사람들은 뭐 다 검으니까 이게 뭐 나오, 싸움이 일어날 때 아닌데 내 안에 내가 있고 이제 성령님이 계시고 육체가 이게 악령이야 이게. 이 죄성. 이것이 지금 줄다리기를 한다는 거야. 근데 아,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는 마음을 한쪽에서는 주고 한쪽에서는 너는 이미 구원 받았어. 이제는 뭐 그냥 적당하게 살아도 돼. 너같이 열심히 믿는 사람이 어딨어. 이 최소한 여기 온 분들한테 막 죄를 노골적으로 지라고 마귀는 안 해요. 그 정도 마귀는 그 정도는 알아 마귀도. 근데 여러분 이 영의 세계가 얼마나 저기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 에, 에, 설교를 만약에 주관했다면 저는 이렇게 더 얘기 부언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도 항상 회당에 들어가서 귀신을 쫓고 병을 고쳤는데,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친 이유가 뭐냐면 구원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했다. 예수님은 구세주 아니냐. 구세주라는 것은 구원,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루지 못할 것을 그것이 도와줘서 이루게 하는 게 구원 아니냐, 구세주. 근데 이 구세주라, 구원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는 지옥 갈 자가 천국 가는 것만이 구원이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전인적인 구원을 이뤘다. 그래서 항상 그 여인들이 와서 믿음으로 치유받을 때 딸아, 네가 죽으면 천국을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나은 자체를 구원이라고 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노라. 그게 뭐죠? 구원은 소주라고 해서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것도 구원, 병든 자가 낫는 것도 구원, 슬픈 자가 기뻐지는 것도 구원, 우울한 사람이 기뻐지는 것도 구원, 자살하고 싶은 사람이 희망이 넘치는 것도 구원, 막 악하게 막 그냥 육적으로 살던 사람이 선하게 사는 것도 구원, 지옥 갈 자가 천국을 가는 것도 구원. 구원은 뭐죠? 병든 자가 낫는 것도 구원. 구원은 온전하게 하나님이 원하는 선한 상태로 이루어지는 게 구원이다 이거야. 교회는 그 구원을 이루라는 거야. 그런데 이 구원이 맘대로 되느냐 이거야. 이 구, 막 신경질 내고 운명적으로 막 그냥 막 인격 막, 막 파쇄된 그 인격, 이게 뭐냐면 세상에서는 이것을 갖다가 운명이라고도 하고 팔자라고도 하고, 그런데 이 자체가 예수님 안에서 주님 생명만 받고 옛 그 자체의 그것을 깨트리기만 한다면 다 누구든지 다 하나님 자녀가 되고 누구든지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부적을 써서 받는 게 아니고 큰 굿을 해서 받는 게 아니고 일어난 장 없어도 받을 수 있다는 거야. 뭐? 깨끗한 마음만 가지면 죄에서부터 떠나면. 이게 바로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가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영적으로 묶여 있어요. 전부 다. 막 가난도 묶여 있어요. 하는 일만 안 돼요. 그냥 하는 일마다 망해. 가난도 묶여 있어요. 병마도 그냥 이 이놈에게 어떤 사람들 요새 아는 사람들 알대 막 이, 이놈의 일로 왔다 절로 갔다 한다고. 이 <laughs> 병, 이 마, 세상 사람들도 병 말하고 하잖아. 이, 이 악한 영들이 내가 원치 않는데 이놈들은 떠나지 않는 거야. 성령님은 인격적이셔. 성령님을 막 초청하고 감사하면서 막 다스림을 기다릴 때 성령님이 역사하고, 성령님, 나 성령님 싫어요 하면 성령님은 다 그만둬. 역사를 안 하셔. 근데 악령은 막, 막 원턴 원치 않던 악령이 오시옵소서 하도 않던 막 그냥 막 역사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눌리고 억압되고 수없이 생각, 사상, 논리, 병마, 가난, 우울증, 불면증, 중독 수없이 눌려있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것을 해방시키는 거야. 예수님이 오셔서. 그 노예처럼 제, 제, 종처럼 되어 있는 것을 해방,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뭐죠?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에 뭐야? 강한 자에게 매인 자는, 강한 자에게 매시켜서 가난하고 싶어 가난한 사람이 어디 있어? 병들고 싶고 병든 사람이 어디 있어? 그 마귀의 영한테 매여버렸어. 왜? 죄의 대가로. 근데 죄의 대가로 매여 있는 것을 더 강한 자가 오면 풀어줄 수 있다는 거야. 더 강한 자가 예수님이야. 근데 그래서 나의 증인이 되려면 오직 성령의 권능을 받으라는 거야. 왜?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소프트한 사랑이 아니라 영적 무시무시한 전쟁이에요, 사실은. 왜? 마귀가 물고 있는 걸 풀어내야, 마귀가 물고 있는 걸 끊어내야. 영적인 그게 뭐냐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너희 안에 성령의 힘으로 귀신이 떠나면 천국이 임한 줄 알아라. 네 안에 가난의 귀신이 성령의 힘으로 잡혀가지고 떠나면 천국이 임한 줄 알아라. 네 안에 자식을 못 낳게 하는 영을 성령의 힘으로 귀신이 그 영이 떠나면 천국이 임한 줄 알아라. 네 안에 자살하고 싶은 그 영이 성령의 힘으로 결박돼서 떠나고 기쁘고 희망차게 가르쳤다면 천국이 임한 줄 알아라. 존재예요, 존재. 그러기 위해서는 권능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수없이 적당한 종교인으로서 생활을 하고 한다면 모두가 구원을 받았고 모두가 천, 천국을 들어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천국은 제가 늘 얘기했죠. 죽은 후에 가는 천국이 아, 또 천국이지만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육, 칠 천국을 이미 갖고 왔다고 하는 거예요. 이 천국. 아까 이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천국은 뭐? 이미 갖고 온 거야. 뭐죠? 귀신이 떠나야, 결박을 묶고 있는 세력이 떠나야, 그것이 손님의 힘이 오야야. 이게 천국이라 이거예요. 근데 복음은 이 안에 생명이 있고, 복음은 전쟁이고, 복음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건데, 수없이 내가 하나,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서 하나님과 생명으로 연결이 돼야 하는데, 그렇게 않고 그냥 적당한 세상 생활 속에서도 구원을 받았고 내가 이렇게 온전해졌다고 자꾸 믿게끔 하는 그 신앙. 그러니까 이, 이 복음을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단 조건이 있어. 어떤 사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나를 죽인 자, 나의 모든 그 나를 위한 살고 싶은 모든 그 주권을 예수님한테 옮긴 자, 자기를 부인하는 자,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 자기 부모 형제마저도 주님보다 더 먼저 생각하지 않고 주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자, 자기 생명까지 내놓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보들 못했어. 주님이 지금. 근데 이걸 안 하고도 다 구원을 받는다니까 얼마나 쉽고 좋아. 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인생을 무언 의미로 살아나갑니까? 첫째는 자아실현. 내가 내 뜻을 이루고 싶어서 노력을 해. 두 번째, 내 가족을 위해 살아. 근데 이 모든 걸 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라는 게 다 깨뜨리라는 거야. 다 내놓으라는 거야. 가고 남을 위해서 내 생명을 내놓는 삶을 살아라는 거야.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음에는 사람이 없어요. 좁은 길이에요. 어마어마한 천국과 하늘나라와 하나님의 만남은 있지만 여기를 들어가는 그 전제 조건이 성경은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건 이 어려운 건 자기 부인과 자기 장사 지내고 세례받아 자기를 죽이는 건 다 빼버리고 등록만 하면 된다는 거야. 우리는 얼마나 쉬워. 여러분, 법이 있습니다. 헌법이 있습니다. 시행, 일반 법이 있습니다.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습니다. 헌법도 법이고 시행령, 시행규칙도 법이야. 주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그냥 선포적인 것도 저지만 실상은 그 밑에 시행령, 시행규칙까지 법을 지켜야 법을 지킨 사람이다 이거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거듭난 born again을 제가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거듭났다면 주님은 이제 세상과 다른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세상을 버리고 나와 함께 생명으로 연결돼서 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살으라는 게 크리스찬이에요. 수없이 예배 일반적인 종교 활동을 많이 했다고 주님이 그가 내 자녀고 그가 내 제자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는 반드시 내 생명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 수없는 사람이 욕망으로 죽어가요. 수없는 사람이 주님을 생명으로 못 만났어요. 수없는 사람이 착각을 하고 살아요. 수없는 사람이 저는 저는 어, 저들이 만약에 죽는 날 어떡할까 하는 마음이 들어요. 왜? 죽는 날 깜짝 놀랄 테니까. 왜? 블랙 엔젤이 오면 어떡할 거냐 이거야.
웃을 일이 아니죠. 주님이 심은 대로 행한 대로 뿌린 대로. 종교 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하는 거야. 바리새인 서기관에게 주님이 뭐랍니까? 얼마나 그들이 종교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까? 얼마나 말씀을 많이 가르쳤습니까? 얼마나 거룩하게 배웠습니까? 그러나 장년은 천국을 들어가도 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종교 생활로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생명으로 연결이 되고 그분 나라가 임하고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의 뜻을 이룰 때. 근데 수없이 지금 마지막 때는 허탈하고 그 허황 띠고 미혹적이고 그 아주 달콤한 그 마귀 유혹이 복음 안에 이, 이 종교 안에 이 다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저는 성경을 딱 보면 볼 것도 없이 가짜 진짜를 알 수가 있을 텐데 왜 그렇게 헛된 길을 따라가며 자기 가족, 자기 영혼 모든 사람을 죽여가는지 도대체 이해가 되더라네요. 여러분, 저만큼 영적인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 아마 적을 거지만 저같이 성경의 말씀을 중요한 또 저기 한 사람도 없어요. 왜? 말씀, 영은 여러분들이 분별을 하려면 한동안 잘못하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말씀은 정확하잖아요. 좁은 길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예수님을 제자가 된다는 게, 신부가 된다는 게 결코 나를 부인하고 나를 깨트리고 나를 죽이고 나의 모든 걸 버리면서 그분의 나라를 이루려고 그 천국 보화를 발견하고 모든 걸 잃어도 내가 이분 이거만큼은 만큼 잃지 않겠다는 그 일념이 있지 않는다는, 가다가 다 넘어지게 됐어요. 왜? 마귀의 태클이 수없이 와요. 하루에도 수백 번씩 와요. 수백 번씩 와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나는 이제 그 번제물에 제물이 부어질 준비가 됐다고. 나는 그 선한 싸움을 싸웠고 경주를 마쳤고 마침내 주님의 의의 면류관을 줄 것이라고. 신앙은 싸움이에요. 하루에도 수번씩 싸워야 돼요. 근데 이놈에게 예를 들어서 내가 주님 뜻대로 열심히 안 살으면 바로 영등포 경찰서에서 잡으러 오면 이게 금방 저기 표가 날 텐데, 안 하면 한없이 안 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하려면 한없이 많은 거야. 선한 싸움.
이 지금은 막 교회가 막 여러 교회가 분포가 돼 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뭐, 뭐, 뭐 형제교회도 있다고 하고 여호와 증인도 있다고 여러 군데가 있어요. 어쨌건 간에. 근데 어디가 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은 항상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세운 종이 있느냐 이거야. 가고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느냐 이거야. 가고 거기에서 교육받은 사람이 진짜 제자가 되어 나가고 있느냐 이거야. 아까 얘기했죠. 제, 보, 천국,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된 자들을 해방시키는 그 사역을 하느냐 이거야. 성경에 그걸 보면 아니면 다 가짜지요. 왜 그걸 물어? 성경 말씀 예언 이, 이만큼 정, 정확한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저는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이 열 명이 없어서 그 유황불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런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진짜 됐다면 우리는 세 가지가 정말 있는가를 내가 자신을 점검을 해야 돼요. 첫째, 예수님이 진짜 나한테 기름을 부어서 능력이 있느냐 이거야. 두 번째, 내가 내 생명을 예수님 때문에 내놓을 수 있느냐 이거야. 세 번째, 네 전 재산을 부자 관원에게, 네 전 재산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줄 수 있느냐 이거야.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며 저는 여기 얼마나 해당이 되는가. 여러분, 우리는 의인이 돼야 돼요. 우리는 남과 비교하지 말고 말씀에 비교를 해야 돼요. 여러분, 말씀대로 진짜 삶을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사가 아니라 능력은 나오기 싫어도 나와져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삶의 그 삶을 네가 실제 산다면 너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이게 실제 생명, 예수님의 십자가에 가리킨 대로 삶을 내가 안 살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이 안 나오는 거지, 내가 은사를 안 받아서 능력이 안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커 올라오라고 해요. 예수님께서도 사십, 이 사십 일 금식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광야로 갔어요. 우리에게 똑같이 그 시험이 와요, 마귀에게. 예수님한테 그 사십 일 금식을 하시고, 우리는 지금 금식할 때 물을 먹지만 예수님은 물을 안 잡섰어요. 가고 광야를 가보면 알겠지만 진짜 풀 한 포기가 없어요.
그 속에서 그 땡볕에서 여기 아마 다 갈라졌을 거예요, 입술이. 그런 와중에 마귀가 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을 들어 빵을 만들어서 너 배 엄청나게 고프지 않느냐, 배를 채워라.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나를 위해서 내 배를 채우면서 살으라 그래요. 저는 수많은 사람들이 능력을 받고 능력을 잃은 분들을 많이 봤어요. 아니, 거의가 다 능력을 잃었어요. 왜? 자기 배를 채우다가. 그래서 제가 요새 조금 배는 나오긴 했는데 남의 건 먹은 건 없어. 부었어, 부었어. <laughs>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럼 하나님 말씀에 천사가 받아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수없는 사람이 일 저지르는 사람을 난 많이 봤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아닌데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하고 사업하고 뭐 이래가지고 실패하는 사람 저는 수없이 들었다고요. 왜? 시험한 거야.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구한 대로 준다고 했죠? 어떤 사람에게 네가, 네가 믿고 구한 건 받은, 받은 줄 믿으라고 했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내 말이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하나가 되었을 때 구하라. 내가 주님과 진짜 하나가 됐느냐 이거예요. 하나가 됐다면 정욕적인 걸 구하들 않습니다. 하나가 됐다면 하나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가 됐다면 나의 욕망을 위해서 뭘 구하들 않습니다. 제가 어제 우리 집안에 어떻게 보면 형제 같은 분이 결혼식을 하는데 연락이 왔어요. 꼭 좀 참석해달라고 서울에. 그래서 제가 원장님한테 살짝 물었어요. 저 가도 됩니까? 이렇게 어디를 가느냐 우리야. 제가 충주서 그래서 그냥 꼼짝 못하고 붙잡혀 있었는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저를 욕했을 거예요. 정말 의리 없다고. 근데 전 돈만 보냈어요. 사람 통해서. 근데 제가 세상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세상에서는 이미 세상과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미 달라요. 이미 새로 구분됐어요. 근데 나의 정체성을 지금 알지 못하는 거야. 여러분, 수없이 구하고 싶고 수없이 주님은 주님은 주님이 더 걱정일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왜? 저희 애들이, 꼬마들이 막 겨댕기다가 막 혼자 일 저지르고 막, 막 가만히 누워있을 때는 부모가 걱정이 없는데 막 그저 걸어댕기면 막, 막 칼 들고 뭐 만치고 돌아댕겨. 따로 댕기예요. 아, 막 주님 일을 한다고 막 선하게 뛰어댕기면 주님이 더 걱정을 하고 막 댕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가만히 있는 사람은 여러분, 지금 우리는 너무나 이것을 지금 주님과 첫째는 일체가 주님과 생명으로 연결이 되고 주님의 말씀 다스림 안에 실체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또한 세상 권세, 그 마귀가 자기에게 절만하면 모든 세상 권세를 다 준다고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세를 죄로 말미암아 마귀에게 뺏겼어요. 근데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는 뭐냐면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잃은 양을 찾으러 왔다. 십구 장 십 절인가. 잃은 양을 찾으러 왔다는 원어로 보면 이 하나님의 자녀가 로서의 그 영광을 잃었던 것을 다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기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멋있잖아요. 태풍아 풍랑아 잠잠할지어다. 소녀야 달리다 쿰. 막 멋있잖아요. 막, 막 나사로야 나와라. 나사로야 나. 왜 그랬냐면 죽은 놈은 나와라 하면 막 다 일어나니까 나사로야 나와라. <laughs> 나사로. 멋있잖아요. 안 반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안 반할 사람이. 근데 주님은 그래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너희가 할 것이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그것이 이해가 안 되면 다음 내일 모레서부터 영성학교가 시작됩니다. 영성학교가 끝나는 날, 간증하는 날 와보세요. 여기에 기적이 얼마나 일어나는가. 뼈가 얼마나 막 맞춰지고 막 진짜 치유가 진짜 일어나고 진짜 영이 열리는 것이 에, 기수마다 책으로 한 권씩 이렇게 간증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뜻이 뭡니까? 주님이 데살로니가 이 장 오 절에 뭐냐면 내가 네, 우리가 허탈한 말과 속임수가 없는 것은 누가 증명이야? 하나님이 증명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복음만을, 순수 복음만을 전하는 걸 누가 증명이야? 하나님이 증명. 하나님이 어떻게 증명이야? 여러분 안수할 때 치유가 일어나고 영이 열리고 막 저주가 따. 어저께 충주에서 한 자매님이 나가다가 인사를 크게 하시면서 뭐라 하냐면, 목사님 제가 이 문제를 그냥 산더미처럼 지고 왔는데 다 내려놓고 갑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다 다 싸놓으면 어떻게 하나. <laughs> 어떻건 막 그렇게 하면서 인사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여러분, 실상은 무슨겠지만 교회에다 다 내려놔요. 여기는 다 녹아버려. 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다 녹아버리는 거예요. 세상의 문제가 다 녹아버리는 거예요. 영으로 잡힌 것이 다 녹아져. 이것이 바로 천국이고 이것이 바로 교회라 이거죠.
음부의 권세를 깨는 능력을 줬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묶이면 하늘에서 묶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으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